인삼 개성주악이요. 안녕하세요, 떡마링 여러분, 마리아예요. 오늘은 별시리즈 개성주악 약과 준비했어요. 여기 개성주악은 고고단의 인삼 개성주악이고요. 여기는 윤종이 떡방의 개성주악이고, 여기 약과는 윤정이 떡방의 약과예요. 여기는 또 제가 좋아하는 과일 카나페 약과로 한번 또 만들어 봤고요. 딸기 양념장 곁들여서 먹어볼게요. 와, 인삼향이 한가득 나요. 그리고 이 조청즙이 찹쌀하고 같이 쫙 올라오는데 그 느낌이 너무 좋네요. 정말 달콤하고 부드러워요. 여기는 좀 찹쌀떡, 찹쌀 도너츠 먹는 느낌이네요. 상당히 맛있는데요. 그 찹쌀의 결이 이렇게 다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인삼향이 또 더해지니까 정말 좋네요.
덜 기름진 찹쌀 도너츠 먹는 느낌이에요. 바삭한 페스트리 과자 같은 식감이네요. 그렇게 달지 않아서 먹기가 좋은데요. 너무 달고 그러면은 바로 질려버리는데 담백한 그 페스트리 과자 같은 식감이라서 괜찮은데요. 이거는 또 제가 좋아하는 과일 카나페 스타일로 만들어 봤어요. 이렇게 먹으면은 약과 특유의 기름진 맛이 전혀 안 느껴지거든요. 굉장히 맛있어요. 과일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그 맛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.
약과의 맛을 더 깊고 풍미가 있는 고급스러운 맛으로 변신시켜줘요. 와, 오늘 또 이렇게 개성주악, 약과, 그리고 과일 약과 카나페 이렇게 먹어봤는데요. 정말 너무 맛있네요. 개성주악이나 약과 자체도 지금 굉장히 담백했거든요. 기름지지 않고 또 끈적거리거나 꾸덕한 식감이 아니라서 저는 더 개인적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. 고급스러움이 좀 그냥 물씬 느껴졌던 그런 개성주악 약과였어요. 너무 맛있게 먹었네요. 여러분들도 꼭 드셔보세요. 안녕.